양주도시공사 현수막 지정게시대 신청 방법 안내입니다. 우측 상단 로그인 클릭 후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주세요. 아이디가 없는 경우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세요. 상단 중앙 게시대 신청하기 메뉴에서 추첨과 미배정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추첨과 미배정은 일정의 차이가 있을 뿐 신청 방법은 동일하므로 본 영상에서는 추첨 신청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추첨 신청을 클릭 후 이용계약 제일 조에서 팔 조까지 확인해주세요. 동의 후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화면이 넘어가면 게시대 목록과 게시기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일은 보통 한 달에 세 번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로 구분됩니다. 원하는 게시대와 차수를 선택하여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빨간색 게시대는 과밀지역으로 한 달에 한 번만 신청 가능하니 유의하세요. 맵 클릭 시 게시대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괄호 안의 숫자는 해당 게시대의 현재까지 신청 현황이니 참고하세요. 신청 수량 확인 후 정보기재란을 작성해주세요. 개인 회원은 업체명에 성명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입금자명, 광고 내용, 광고 종류 등을 기재해주세요. 입력해주신 이메일로 세금 계산서가 발행됩니다. 증빙 신청 여부에서 세금 계산서 신청은 사업자인 경우에만 클릭해주세요. 개인 회원인 경우 추첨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사업자인 경우 세금 계산서 신청을 클릭 후 사업자 정보를 기재해주세요. 옥외 광고 사업자 정보는 해당되는 경우에만 작성해주세요. 추첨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내역은 마이페이지 메뉴 추첨 신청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수정과 삭제도 가능합니다.